오늘 소개해드릴 정수기는 코크가 상하 좌우로 움직이고 높낮이까지 자동으로 조절되는 LG전자의 상하좌우 정수기입니다. 물이 나오는 코크 부분에 컵의 높이를 감지하는 sensing이 달려 있어서 코크가 위아래로 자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합니다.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출수부는 매 시간마다 유브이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안심 살균하여 외부의 유해 물질로부터 정수기 내부를 철저히 방어합니다. 정수기 내부에 물이 흐르는 다섯 개의 직수관 모두를 일 년마다 교체해드립니다. 순간 냉수를 만드는 냉각 코일은 모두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안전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냉수는 가장 시원한 온도 육 도를 유지하여 맛있는 물을 드실 수 있습니다. 지난해 겨울 산골의 맑고 시원한 시냇물처럼 여름을 보내보세요. 물 한 컵 백이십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일 리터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출수 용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필터는 삼 단계의 복합 필터로 물속 세균과 일곱 가지 중금속을 제거합니다. 가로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로 한 뼘이 안되는 초슬림 사이즈입니다. 냉수, 온수, 정수 원하는 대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필터가 잘 작동하고 있는지 물램프의 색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린 아가들을 위해 온수 안전 기능이 있습니다. 삼 개월마다 방문하는 가전 전문가가 고온 살균, 고압 세척을 하여 고객님의 안전한 물을 지켜드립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당당하게 일 등급입니다. 일 년에 만 칠천 원, 한 달에는 천사백 원, 하루에는 사십오 원 꼴입니다. 기술명가 LG전자가 인버터 컴프레셔를 십 년 무상 보증합니다. LG퓨리케어 상하좌우 냉온정수기 공식 전문점 푸르다 렌탈과 상담해보세요. 이번 달 역대급 대박 혜택이 있습니다.